안녕하세요, 게임코드입니다. 마지막 중간 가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스킬부터 한번 쭉 설명드릴게요. 소용돌이 배기, 무도의 속도, 영감, 생명력 전환, 원시적인 병기, 자극, 소용돌이 배기, 내뻗기, 강해진 효과, 광장, 경로의 샘, 피, 피의 샘, 원시 타격, 전기처형, 고조, 처형, 효과 집중, 원소 집중, 신속한 공격, 분류불굴, 숙련된 연계, 꿰뚫기, 광폭, 활력, 식인, 약초학, 압도적인 존재감, 기묘한 시기, 빨리 감기, 전도성, 고조된 저주까지입니다. 요거는 안 쓰셔도 돼요. 혹시라도 쓰고 싶으시다면은 저는 지금 무보석 반지 때문에 한 칸이 많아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안 쓰셔도 되고요. 폭풍의 보주, 지속성, 만화의 샘까지 쓰시면 됩니다. 자, 설명 한번 드릴게요. 소용돌이 배기가 두 개입니다. 어, 이거 왜 그러지? 자, 소용돌이 배기는요, 와류의 설명을 읽어보면은 왜 이렇게 쓰는지 알 수 있어요. 와류에는 기존의 와류와 범위가 겹치는 와류를 일으키려고 하면은, 스킬을 사용을 하면은 기존의 와류가 이동하면서 단계를 얻어 더 커지고 많은 피해를 주게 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기존의 와류예요. 내가 새로 만드는 와류가 아니고. 그렇다면은 맨 처음 만든 와류는 그 와류의 속성을 그대로 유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 만드는 와류에다가 내뻗기, 강해진 효과, 광장으로 범위를 최대한 크게 올려줍니다. 이 내뻗기에 보조 스킬의 정확도 감폭이 엄청 크잖아요. 근데 얘는 효과만 가져가고 얘는 사용할 때이기 때문에 효과는 가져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뻗기, 강해진 효과, 광장으로 범위를 키워주고 경로의 샘과 피해 샘을 넣어줘서 범위를 키운 상태에서 이걸 항상 적용을 받게 돼요. 자, 다섯 개면 너무 빡세죠? 하나 빼셔도 돼요. 아니면 범위를 하나 줄이셔도 되고 세 개니, 세 개로 사용하실 거면 이렇게 두 개를 빼셔도 됩니다. 자, 소용돌이 배기 저희가 딜로만 사용할 거예요. 범위는 이미 얘가 챙겼기 때문에 얘는 딜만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무도의 속도, 영감, 생명력 전환 요 세 가지로 무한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원시적인 병기와 자극으로 데미지를 끌어올립니다. 번개 뭐 번개 주입도 있고 다른 딜 좋은 게 있는데 왜 하필 자극이냐? 자, 저희가 무조건 다 센 사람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매핑을 돌다가 자, 정예를 만났을 때 얘로만 잡기엔 빡셀 수가 있어요. 그때 저희가 원시 타격을 쓸 건데 뭐 얘는 원시 타격에도 영향을 줍니다. 번개 피해를 저희가 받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다가 자극을 넣어주는 거예요. 혹시라도 제가 네 개밖에 없다 구멍이, 그럼 얘를 빼주시는 게 더 좋아요. 얘보다.
자, 원시 타격입니다. 정예 혹은 보스를 잡을 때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얘는 설명이 지금 나와 있는 게 잘못된 설명이에요. 이거는 개발 전 단계, 개발 초기 단계의 옵션이었고요. 개발이 완료되면서 컨셉이 바뀌면서 여기 디비에 가셔서 영문판으로 보시면은 번역했을 때 최대 공격을 연계할 수 있는 번개 충전 찌르기고, 처음 두 번은 감전된 공격을 하면서 영혼을 소환하고 감전 지속 시간을 초기화하고요. 세 번째 공격은 번개 노출을 유발을 하고 감전을 소모하고선 영혼 쇄도를 불러일으킵니다. 즉 얘를 쓰면은 내가 걸어놓은 감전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손은 눈보, 아니 죄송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소용돌이 배기를 저희가 감전지대를 사용해서 항상 감전을 걸어주는 애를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얘로 번개를 소모를 해도, 감전을 소모를 해도 소용돌이가 다시 한번 감전을 걸어주기 때문에 하나 둘 셋 하고 소모하고 다시 하나 둘 하는 사이에 감전을 걸어주고 셋 다시 감전을 또 걸어 소모를 하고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무한으로 원시 타격을 쓸 수 있어요. 자, 시끄러우니까 얘는 끌게요. 자, 신속한 공격. 얘는 뭐냐? 분류불구를 사용을 해줍니다. 분류불구를 사용하면 사십사 퍼센트죠. 자, 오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가요. 사용하는 동안은 좀 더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숙련된 연계, 연계를 더 쌓을 수 있는 보조잼이고요. 얘를 쌓아서 여기다 더 많이 쌓아주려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꿰뚫기, 얘가 딜 자체가 높지는 않아요. 얘를 더 딜을 높이고 싶으시면은 구멍 하나 더 뚫어서 딜적인 요소 넣어주시면 좋고요. 얘를 사용을 해가지고 꿰뚫기까지 했으면은 원시타격이 점점 더 세지겠죠. 원시타격을 업그레이드하는, 그러니까 우버 보스나 정말 강력한 보스 만났을 때 처음에 한 두 번 정도만 사용을 해주시고요. 너무 자주 사용을 하면은 어차피 딜로 쓰기 때문에 한 두 번 정도 사용해주세요. 광폭은 저희가 아까 얘를 유지하면은 상시 유지가 되죠. 그래서 사용을 하는데 단점은 생명력을 퍼센트로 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활력이라는 애로 생명력 재생, 그리고 갑옷에서 생명력 재생, 이런 것들을 챙겨주셔야 돼요. 식인으로 저희가 매핑을 할 때 생명력을 소모를 하기 때문에 소-, 생명력을 다시 채워주고 있고요. 혹시라도 물약으로 채워야 된다면은 좀 더 많이 채울 수 있도록 약초학을 사용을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정신력이 부족할 때는 약초학 빼셔도 되고, 그리고 똑같은 이유로서 기묘한 시기를 사용을 해줍니다. 기묘한 시기가 생명력을 회복을 하고 있죠. 이 생명력 회복하는 것도 물약으로 커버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목걸이에 정신력이 없는데 괜찮나요? 네, 없어도 됩니다. 얘 빼고 얘 빼면요. 지금 저희가 남아있는 정신력이 사십칠이죠. 저희는 기본으로 정신력이 백이 생겨 있습니다. 퀘스트를 다 깨셨을 때는 저희가 지-, 정작 사용하는 정신력은 구십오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얘네 둘만 빼신다면은 정신력이 없고 나머지 옵션 좋은 목걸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압도적인 존재감입니다. 저희가 보스 딜을 할 때 이 원시 타격을 쓸 건데요. 기절과 전기 축적을 같이 사용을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전기 처형 같은 경우에는 원소 상태 이상 한계치 감소를 하면은 더 잘 걸 수 있고요. 기절은 기절 한계치를 감소해서 더 잘 걸 수 있어요. 그래서 보스를 만났을 때 말뚝딜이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전도성은 저희가 저, 번개 저항을 깎기 위해서 쓰고 있는데요. 얘도 우버에서만 사용을 합니다. 자, 폭풍보주. 자, 예전에는 저희가 다른 빌드에서는 폭풍보주로 여기다 번개 노출 넣어주고 격분 넣어주고 그 경로의 샘 넣어주고 막 이랬는데 얘는 지금 사실 마나의 샘 외에는 효과가 없어요. 왜냐면 경로의 샘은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원시 타격 자체에서 번개 노출을 써주기 때문에 굳이 얘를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마나가 부족하지 않다면 아이템에서 물리 데미지 시 마나 회복을 많이 챙기셨다면은 얘는 빼셔도 돼요. 그리고 얘는 왜 안 쓰냐? 징표가 찍힌 저희가 감전 효과, 우리 감전 계속 걸지 않냐? 자, 감전. 저희가 소환하는 이 와류로 걸지 않습니까? 이 와류는 오브젝트예요. 내게 아니에요. 소환수나 뭐 하수인이나 동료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 감전 강도가 올라가도 얘의 감전 강도는 올라가지 않아요. 이미 소환되어 있는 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감전 강도가 적용이 되지 않아서 얘를 쓸 거면은 감전을 걸 때 이렇게 내가 때려가지고 감전을 걸어야 됩니다. 원시 타격은 청산 스킬이기 때문에 감전을 걸 수가 없어요. 해당 스킬의 속성의 상태 이상은 걸 수가 없습니다. 청산 스킬은. 그래서 보스 딜 할 때 저희가 이렇게 공격을 하는데 감전은 얘가 걸어주고 나는 감전을 못 걸고, 그럼 당연히 얘는 효과가, 얘는 효과가 없겠죠. 자, 이렇게 스킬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은 무기입니다. 무기를 한번 볼게요. 무기는 근접 스킬 레벨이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요 저희의 원시 타격 같은 경우에는 스킬 레벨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토템도 아닌 것이 스킬 레벨에 뻥튀기가 많이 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스킬 레벨을 챙겨주시는데요. 문제는 스킬 레벨을 그냥 무작정 올리시면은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물리 공격 시 마나 흡수라는 옵션을 챙겨줘야 됩니다. 최소 두 부위는 챙겨줘야지 스무스하게 돌아가요. 그래서 요거를 챙겨가지고 오 레벨까지 올려주시고요. 옵션 점, 접두에서는 물리 피해 퍼센트, 번개 피해, 그리고 물리 플랫이 더 좋아요. 냉기 피해보다. 물론 이제 체르노보그를 사용하면은 화염 피해 플랫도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건 물리 퍼센트, 뭐 물리 퍼센트, 물리 퍼센트, 번개 피해, 물리 피, 퍼센트, 물리 플랫, 번개 피해, 물리 피해, 화염 피해, 번개 피해, 뭐 이런 것들로 추천을 드리고요. 냉기 피해는 조금 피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어차피 못 올립니다.
그리고 전미에서는 공격속도 반드시 챙겨줘야 됩니다. 저는 지금 잘, 잘 못 챙겨져 있는 건데요. 이십육 퍼센트까지 챙겨지니까요. 최대한 높게 챙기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서도 물리 피해, 공격 시 생명력이나 마나 흡수를 꼭 챙겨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은 투구입니다. 투구는 중점적으로 보셔야 될 게 카오스 저항 높은 거 보시면 되고요. 생명력 높은 거 보면 당연히 좋겠죠. 이 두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뭐 타락을 해가지고 접근 효과 범위 감소를 뭐 사십 퍼센트대로 내리고 삼십 퍼센트대로 내리고 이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 어차피 저희가 신발에서 커버를 하고 주얼에서 커버를 할 거기 때문에, 만약에 뭐 나는 신발이나 주얼에서 커버 안 하고 투구에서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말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비싸요. 왜 그런, 왜 그게 그렇게 비싼지는 모르겠는데, 네, 접근 효과 범위를 여-, 투구에서 챙기면 비쌉니다. 차라리 구멍 두 개짜리를 사세요. 다음은 방패입니다. 방패 같은 경우에는 체르노보그가 엔드라고 해서 지금 제가 써보고 있는데 딜이 세긴 센데 좀 단점이 좀 많아요. 단점이 많아서 그냥 일반 희귀 방패를 쓰시거나 아니면 고유 방패에서 요 포기 이런 거를 사용해 하셔도 됩니다. 왜 이러냐면요. 체르노보그는 사실 막기 확률이 이십육 퍼센트 기본 막기 확률이기 때문에 얘를 칠십오 퍼센트로 만들어 주려면 패시브 노드를 여섯 개나 땡겨야 됩니다. 그래서 그 여섯 개를 땡기는 게 좀 아깝기도 하고, 그거를 안 땡긴다면은 공속도 올라가서 그거에 대한 페널티도 있고, 그거에 대한 페널티를 커버를 해주는 게 요 막기 확률당 화염피, 화염 획득인데요. 얘가 번개가 아니고 화염이기 때문에 이게 효과가 조금 미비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무기에서 화염 플랫을 챙기는 게 조금 좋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얘 때문입니다. 그래서 얘를 안 쓴다면은 화염 피해 대신 물리 피해가 훨씬 좋아요. 그 다음은 목걸이입니다. 목걸이에서는 생명력 최대치랑 근접 스킬 레벨이 가장 중요해요. 정신력보다 이게 훨씬 중요해요. 아까 설명드렸죠? 정신력은 좀 남는 편이다. 뭐 정신력 챙기고 천둥의 전령 이런 거 써가지고 간지 챙기셔도 됩니다. 생명력 최대치 가장 먼저 챙겨야 되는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은 키타바는 생명력 퍼센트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 패시브 노드 말고는 생명력 챙기기가 너무 어려워요. 왜냐면 갑옷을 저희가 못 쓰기 때문이에요. 갑옷을 일반 갑옷밖에 못 쓰기 때문에 플랫이 굉장히 낮아서, 그래서 목걸이에서 생명력 플랫을 챙겨주셔야 되고요. 딜적인 요소로 아까 중요하다고 했었던 스킬 레벨 챙겨주시고요. 이제는 액세서리를 볼 때 이 힘과 민첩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창을 들고 있고 이 광폭이라는 걸 사용을 하기 때문에 힘도 수치가 굉장히 높아요. 이십 렙 기준으로 이백오인데 십구 렙 기준으로 보통은 십구 렙까지가 평균적이니까요. 백구십일까지 챙겨줘야 됩니다. 그리고 힘 챙길수록 점점 생명력도 올라가기 때문에 좋아요.
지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쓸 수 있, 쓰는 게 별로 없습니다. 지능은 뭐 해봤자 폭풍보주, 근데 아까 빼도 된다 그랬죠? 전도성, 요것도 낮은 스킬 칠 레벨이면 오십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대신 저희의 가장 큰 문제인 장갑, 장갑에 있습니다. 장갑은 근접 스킬 레벨의 생명력에 번개 피해 플랫, 제일 좋은 거는 물리 플랫, 그리고 공속, 이렇게 옵션을 포기하지 않아야 되는 것들이 너무 많은 게 장갑인데 황금 장갑은 없습니다. 매물이 거의 없어요. 방어도 장갑이 거의 없어서 회피 장갑 혹은 하이브리드 장갑을 써야 되는데 하이브리드 장갑이 매물이 제일 많아요. 그래서 거기서 지능을 좀 챙겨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지에서는 전미는 저항보다는 물리공격 시 마나나 생명력 그리고 스탯을 챙겨가지고 이 스탯에 대한 지옥에서 빠져나가셔야 됩니다. 접두에선 생명력 반드시 챙겨주시고요. 번개 피해, 번개 피해도 괜찮고 번개 피해, 물리 피해도 괜찮고 번개 피해, 화염 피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퍼센트보다는 플랫 위주로 챙기시는 게 더 좋아요. 저희가 깊은 탑 투구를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깊은 탑 투구는요, 이 잉크라고 하는 이 퍼센트가 굉장히 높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잉크에 대한 효율이 좀 많이 떨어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플랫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음 벨트입니다. 벨트는 지옥불 잼새 사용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거를 사용할 때 화염 저항 때문에 사용한다기보다는 최대 화염 저항 때문에 사용을 해요. 그래서 최대 화염 저항 위주로 봐주시고요. 엔드로 갈수록 점점 잼새의 필요성을 제가 조금 잃고 있어요. 그래서 잼새보다는 다른 벨트를 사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얘는 너무 과투자하지 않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다음은 신발입니다. 파괴의 경야, 이거 없으면 빌드 안 돌아갑니다. 얘가 유일한 코어인데 유일하게 일 엑잘짜리 신발이에요. 얘를 사셔가지고 감전지대를 생성하셔야 합니다. 얘 감전지대 생성을 안 하면은 이 번개가 번개 와류로 바뀌지도 않고요. 번개 와류로 안 바뀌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시 타격 사용할 수 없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짓발가락이 또 있어요. 짓발가락은 매핑할 때 사용을 해줍니다. 아까 와류는 처, 처음 와류는 한 번 와류는 영원한 와류, 한병 해병은 <laughs> 죄송합니다. 어, 짓발가락을 사용을 스위칭을 해주셔도 여기 번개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매핑할 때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은 짓발가락 효과까지 받을 수 있는 아주 꿀다라찌가 되죠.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패시브 한번 보겠습니다. 패시브는 조금 많이 바뀌었어요. 일단은 생명력이 좀 있어야지 한 방에 죽지 않는다라는 게 판단이 돼서 생명력을 챙겨줬고요. 그리고 저항 이렇게 챙겨줬는데 본인의 저항이 높다면 아이템에서 어쩌다 보니 저항이 얘를 안 찍어도 팔십오 퍼센트를 찍어버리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해요. 희귀방패까지 사용을 하시면은. 그럴 때는 여기 있는 키타바의 헌신이나 아니면 가죽 군장, 난 피통 높은 게 좋다 그러면은 저희가 힘을 이백까지는 거의 올리기 때문에 고정끈까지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철밥통이고 얘는 절대 쓰시지 마시고요. 나중에 빌드를 만들면 그때 쓰세요. 자, 패시브는 원래는 위쪽이었는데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아래가 더 좋냐? 위에나 아래나 도찐 개찐이에요. 데미지가 올라가면은 기절 축적 더 잘 쌓고, 기절 축적이 올라가면 기절을 더 잘 쌓고 도찐 개찐인데 아래로 굳이 내려간 이유는 패시브 하나 아끼려고 이렇게 내려갔습니다. 그거랑 똑같은 얘기로 원래 범위로 했었는데 저희가 범위를 지금 많이 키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 정도는 포기하고 두 개를 찍어서 여기서 두 개도 이득 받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세 개, 총 세 개 이득 본 거를 여기서 공속을 챙겨주면서 소모값도 이렇게 생명력으로 변경을 해줬고요. 방어를 좀 챙겨줘야 됩니다. 저희가 희귀를 못 끼기 때문에 일반으로 쓰기 때문에 요걸 챙겨줘야 되고요. 공속 챙겨줬고요. 여기서 두 개를 투자를 해서 주어를 챙겨줬고요. 쭉 내려와서 방어도 칠십오 퍼센트의 잉크를 얻어갈 수 있는데요. 방어도 칠십오 퍼센트를 만드는 이유는 체르노보그의 효과 때문에가 좀 더 큽니다. 그리고 내려와서 여기서 공속과 민첩 챙겨주고요. 여기는 이제 깊은 탑 투구를 사용하시는 분들만 요걸 찍어주시고 아닌 분들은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쭉 내려와서 여기 경로 최대치를 항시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찍어줬고요. 쭉 와서 자, 체르노보그를 사용하시면 막기 확률이 기본 막기 확률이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에서 막기 확률을 챙겨줘야지 얘를 찍었을 때 칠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찍어줬고요. 만약에 본인이 희귀방패를 쓰고 있다 그러면은 그땐 선택이에요. 얘를 하나만 찍으면 바로 그냥 삼십팔 퍼센트 이상만 되면은 칠십오 퍼센트가 돼서 얘의 효과를 같이 받으면서 이제 생존도 챙길 수 있는데, 얘는 데미지를 받고 얘를 안 찍고 이런 식으로 찍으시면은 데미지를 아예 안 받을 수 있어요. 방패 막기를 했을 때. 그래서 생존이 더 올라갑니다. 요거는 선택하시면 됩니다. 대신 희귀 방패를 끼면 데미지가 내려가는데 그 상황에서 얘도 안 끼고 방패 막기 확률까지 깡으로 챙긴다 하시면은 데미지는 더 내려가겠죠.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여기는 깊은 탑 투구 전용 노드기 때문에 깊은 탑 투구를 쓰시는 분들만 써주시고요. 쭉 내려와서 공속 챙기고 관통 챙기고 내려와서 공속 챙기고 공속과 데미지 챙기고 이렇게 찍어줍니다. 보시다 보시면 초록색 노드가 보일 거예요. 이 초록색이 뭐냐? 아까 스킬을 저희가 두 개 쓴다 그랬죠? 얘를 일 번 패시브, 얘를 이 번 패시브로 써서 이 번 패시브에서만 범위를 챙겨줍니다. 그럼 저희가 범위 챙긴다고 손해보는 딜이 없겠죠? 자, 이 번에서 범위를 챙겨줘요. 이 번에서 범위 챙길 때는 그냥 진짜 미친 척하고 범위만 챙깁니다. 어차피 요거 쓸 때만 스위칭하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범위 챙기고요. 여기서 범위, 여기서 무리해서라도 범위.
여기서도 범위, 그리고 여기 투사체인데 상관하지 마세요. 여기 있는 범위를 챙겨야 합니다. 범위 챙겨주세요. 그래서 범위를 쭉 챙겨주시면은 아까처럼 얘를 쓰면은 요만한데 얘를 쓰면 이만해지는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패시브는 여기까지 하시면 되셨고요. 그리고 주월, 주월에서는 접근 효과 범위를 저희가 매핑할 때는 이렇게 쓰니까 보시면은 접근 효과 범위가 꽤 커요. 근데 요게 주월까지 챙겨주지 않으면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접근 효과 범위 하나는 챙겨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피해 챙겨주시고 처치시 생명력 챙겨주세요. 이걸 챙겨야지 식인을 빼든 넣든 본인이 잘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타에너지 이거는 그냥 넣은 거예요. 제가 넣은 게 아니고 이 세 개를 하다 보니까 빵꾸난 거기 때문에 요건 따라 하실 필요 없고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번개 피해, 공격 피해, 공속, 공속 이런 식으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수치 높을수록 좋아요. 이렇게 해서 쭉 주월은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주월까지도 설명드렸고요. 패시브까지 다 설명드렸고 마지막 중간 가이드라고 말씀드린 이유는요. 이제는 뭐 제시트도 잡았겠다, 복제된 영토도 일 단계는 깼고 이제 오늘부터 이, 삼, 사 단계를 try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이, 삼, 사 단계가 안 되면 이제부터는 딜 찍누는 데미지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패시브 이런 걸로도 변경할 수 있는 부분이 크게 없는 것 같아서 아이템적으로 찍어 눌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복제된 영토 오늘부터 try를 할 거고요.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식 가이드에서는 조금 더 이제 텍스트도 넣고 정리도 해드리고 편집도 해서 좀 더 간단하고 짧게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가이드는 여기까지 하고요. 정식 가이드로 찾아뵙겠습니다. 사이클론 재밌게 즐기세요. 고밤! 자, 매핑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팔십 렙 맵에 제가 아이템이 좋은 편이어서 네 아이템 좋아가지고 매핑이 잘 되는 거 아니냐 하실까봐 오액짜리 무기 하나 업어왔습니다. 오액짜리 무기예요. 그리고 방패도 일반 희귀 방패를 사용해서 돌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사용을 해주는데 지금 일반이잖아요. 이걸로 바꿔줘요. 그럼 번개로 바뀌죠? 다시 스위칭 해주고요. 자, 이렇게 사용을 해서 이동하겠습니다. 원래는 화염 정령도 사용을 했었어요. 화염 전령을 사용을 했었는데 좀 멋있어서. 근데 효과가 조금 <laughs> 네, 안 쓰, 쓰느나 안 쓰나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화염전령도 지금은 빼준 상태입니다. 그냥 기묘한 시기 하나 넣는 게 더 낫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광폭과 기묘한 시기 압도적인 존재감이 들어가 있죠. 그냥 이렇게 돌아요. 그래서 무기나 이런 스펙이 좀 낮으신 분들은 제 정예 만나면은 보여드릴게요. 쭉 가서 정예를 만나면, 잠깐만요. 정예를 만나면 아이, 아이 죽어버리네. 보스에서 보여드릴게요. <laughs> 지금 저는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마우스 이제 키모, 키보드 마우스로 하시면은요, 왼쪽 클릭에 이동을 그냥 넣어주시고요. 이동 누른 상태에서 우클릭에다가 그 저거 소용돌이 넣으셔서 같이 눌러주시면은 그러면 플레이할 때 이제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더블유에이에스디여도 지금 뭐 저 마우스로만 지금 플레이하고 있거든요. 더블유에이에스디로 하고선 마우스로 그냥 플레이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겁니다. 원버튼으로 가능하니까요. 보스를 못 찾고 있네요. 아, 저기 있다. 하필 자만라여가지고 약간 밑밥 좀 깔게요. 하필 자만라, 아. <laughs> 헛! 길을 잘못 왔습니다. 하필 영상 찍는데 길을 잘못 오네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첫, 이 처치시 마나, 아니, 처치시 생명력으로 생명력을 이제 커버하기 때문에 지금 생명력이 계속 달고 있죠. 그래서 물약을 저는 계속 이렇게 몬스터가 없을 때는 먹어줘야 돼요. 생명력 회복으로도 이제 충분히 할 수 있는데, 그러려면은 좀 극악의 세팅을 해야 돼서 그냥 이동할 때는 조금 물약을 먹어주세요. 자, 이렇게 매핑은 하시면 되고요. 보스에서 폭발적인 딜은 잘 안 나옵니다. 여기 오셔서 찌르기 한번 써주고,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마나가 좀 부족할 거라고. 지금 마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돼요. 적중시 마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적중시 마나가 없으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주를 같이 쓰는 거예요.
적중시 마나의 중요성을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매핑은 하게 됩니다.